북풍을 찾아간 소년. 표지 보니까 바람이 쌩쌩 불어오네. 이게 북풍이야. 바람을 사람으로 표현했네. 그 다음에 소년이 조그만 그릇에 오트밀을 가져오다가 바람에 다 날아가는 그림이네요. 근데 이 소년이 북풍을 찾아갔대요. 왜 찾아갔을까요? 소년하고 엄마가 나오나 봐요, 이야기에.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표정도 무표정하고 엄마는 좀 추운 것 같고 슬리퍼 신고 좀 어디 아픈 것 같고 그렇네요. 무슨 이야기가 나올까요? 오트밀. 옛날 어느 마을에 한 소년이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어. 어머니는 나이도 많고 몸도 약해서 늘 침대에 누워 지내. 소년은 날마다 어머니를 대신해서 창고에서 오트밀 가루를 가져다가 점심을 만들었어. 이 소년 보니까 가스레인지 뒤가 다 녹슬고 냄비도 그렇고 벽지도 그렇고 되게 낡았지 가난해 보이네. 그리고 싱크대도 이렇게 한쪽에 떨어져서 문이 어긋맞고. 그래, 아빠가 없으니까 엄마도 아프고 아빠가 없고 하니까 먹을 것도 없고 가난했나 봐요. 어느 날 소년이 창고에서 오트밀 가루를 꺼내오는데 북풍이 지나가며 가루를 모두 날려버렸어. 하는 수 없이 소년은 창고로 돌아가 다시 가루를 꺼내왔는데 이번에도 또 북풍이 지나가면서 쌩 하고 북풍이 불고 지나가면서 가루를 다 날려버린 거야. 소년은 어떡해, 이제 우린 뭘 먹고 살아 이러면서 울지 않았어. 옷을 탁 입고는 북풍을 찾아가 오트밀 가루를 돌려받겠어요. 소년은 어머니에게 인사를 하고 집을 나섰어. 북풍을 찾아서 멀고 먼 길을 한없이 한없이 갔어. 소년은 컴컴한 밤이 되어서야 간신히 북풍의 집에 도착했어. 북풍이 이렇게 생겼네. 차 마시고 있네 지금. 소년은 용기를 내서 커다란 문을 두드리면서 말했어. 안녕하십니까? 그러자 쩌렁쩌렁한 북풍의 목소리가 들려왔어. 무슨 일로 나를 찾아왔습니까? 소년은 움찔하지도 않고 놀라지도 않고 당당하게 확 가서 두 주먹을 불끈 쥐고, 어휴, 표정 장난 아니네. 결연한 표정으로 당신이 날려버린 오트밀 가루를 받으러 왔어요. 그 가루가 없으면 어머니와 저는 굶어야 해요. 그러니 돌려주십시오. 북풍은 어디라고 여길 와서 그런 소리를 하느냐 이렇게 야단치지 않고 잠자코 있더니 부엌에서 낡은 식탁보를 꺼내오면서 말했어. 오트밀 가루는 여기에 없소. 대신 이것을 가져가서 식탁보야 펼쳐져라, 한가득 먹을 것을 내놓아라 하고 외치시오. 그러면 마음껏 먹을 수 있을 거요. 하면서 식탁보를 줬어요. 이 소년은 처음에 왔을 때는 여기까지, 여기 문간에서 북풍을 만났어. 소년은 식탁보를 받아가지고 북풍의 집을 나와서 돌아오는데 길이 너무 멀어 깜깜하고 그래서 하루 저녁 길가에 있는 여관에서 자기로 했어. 여관에 앉았더니 여관 주인이 멀건 죽을 한 그릇 내왔어요. 형편없는 죽이었지. 할아버지도 그래. 소년도 그래. 그래서 소년이 식탁보를 꺼내서 음식을 먹어야 되겠다. 그리고는 식탁보야 펼쳐져라! 한가득 먹을 것을 내놓아라. 그랬더니 오, 식탁 한가득 먹을 게 가득해. 우와, 뭐가 있지? 맛있는 케이크도 있고 고기도 있고 빵도 있고 수프도 있고. 와, 정말 맛있게 생겼다. 여관 주인은 눈이 휘둥그레졌어. 우, 나한테 저 식탁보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여관 주인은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어. 밤이 깊어지자 소년은 깊이 잠들었거든. 근데 여관 주인이 살짝 문을 열고 몰래 들어와가지고 소년이 식탁보하고 자기 거하고 몰래 바꿔치기 했어. 영문을 모르고 소년은 엄마, 엄마, 이제 우리 잘 먹고 살 수 있게 됐어요. 먹을 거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러고 왔지. 빨리 어머니에게 맛있는 음식을 드리려고 달려와가지고 식탁보야 펼쳐져라! 한가득 먹을 것을 내놓아라! 그렇게 외쳤는데 식탁보에선 빵이 한 조각도 안 나오는 거야. 소녀는 더 큰 목소리로 외쳤어. 이럴 리가 없는데. 식탁보야 펼쳐져라! 한가득 먹을 것을 내놓아라! 이번에도 지저분한 먼지만 떨어질 뿐이었어. 어머니는 걱정스러운 얼굴 소년을 바라보았어. 소년은 정말 용감해. 울지도 않고 이번에 또 가는 거야. 용감하다. 저녁 때가 되어서 또 이번엔 저녁 때 갔네. 지난번엔 깜깜한 밤에 갔는데 소년은 북풍의 집에 도착했어. 지난번에 준 식탁보는 더 이상 음식을 내놓지 않습니다. 그냥 제 오트밀 가루를 돌려주십시오. 소년은 가쁜 숨을 몰아쉬며 말했어. 그러자 북풍이 여기가 어디라고 왔느냐 이렇게 야단 안 치고 늙은 양을 한 마리를 안고 나오는 거야. 그렇다면 이 양을 가져가시오. 양아 오르라 한가득 돈을 내놓아라 하고 외치면 양이 금돈을 쏟아낼 것이오. 북풍이 사납게 불 때는 사나운데 가까이 가보니까 되게 부드럽고 따뜻하고 좋은 북풍이네. 그치?
여기 소년은 처음에는 여기 문간까지 왔었거든. 의자, 근데 의자 있잖아. 여기는 북풍의 집이야. 두 번째는 의자까지 갔어. 북풍이 양을 내줬네. 그 양을 안고 오다가 너무 어둡고 껌껌하고 힘들고 막 양이 보고 그러니까 힘들잖아요. 그래서 하루 저녁 자고 오려고 자는데, 오, 이 여관 주인 얼굴 심술 장난 아니게 생겼지? 소년은 그 여관에서 하루 저녁 먹는데 방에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양을 향해서 외쳤어. 정말인지 궁금하잖아. 실험해 보려고. 양아 울어라. 한가득 돈을 내놓아라. 그러자 양이 매 하고 울면서 금돈을 쏟아내는 거야. 소년은 기뻐서 소리를 질렀어. 아, 이제 엄마랑 나랑 고생 안 해도 되겠구나. 여관 주인은 몰래 소년을 지켜보고 있었어. 그러고는 소년이 잠들기를 기다렸다가 소년의 양을 자신의 양과 바꿔치기 했어. 소년은 영문도 모르고 양을 안고 왔지. 엄마, 엄마, 이제는 우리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이제는 돈을 마음껏 마구마구 쏟아내는 양을 받아왔어요. 소년은 어머니 앞에 양을 내려놓자마자 외쳤어. 양아, 울어라. 한가득 돈을 내놓아라. 하지만 양은 그저 매 하고 울어댈 뿐이었어. 양아, 울어라. 한가득 돈을 내놓아라. 아무리 외쳐보아도 소용이 없었어. 소년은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어. 어머니도 안타까워 눈물을 흘렸어. 두 번째는 소년도 우네. 허탕 쳤잖아. 너무너무 살기가 힘들잖아. 그래서 우는 거야. 소년은 다시 북풍을 찾아가 외쳤습니다. 이제 더 빨리 갔네. 해가 여기 있네. 밤에 가지 않았어. 양도 더 이상 돈을 내놓지 않습니다. 그냥 제 오트밀 가루를 돌려주십시오. 북풍은 옷장에서 지팡이를 꺼내왔어. 이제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이것뿐이요. 지팡이야, 지팡이야, 흠씬 두들겨 주어라 하고 말하시오. 그러면 지팡이야, 지팡이야, 이제 그만 멈추어라 하고 말할 때까지 계속 때릴 것이오. 와, 처음에는 밖에 있다가 그 다음엔 여기까지 들어왔다가 그 다음에는 와, 방에 들어왔네. 주방에 들어와서 같이 식탁에 앉아서 차도 마시네. 이제 북풍하고 많이 친해졌네. 그치? 북풍은 이렇게 소년에게 관대하구나. 소년은 그동안 여관에서 있었던 일을 수상하게 여겼. 그래서 다시 여관을 찾아가 여기 지금 이날도 이제 지팡이 들고 와서 침대에 누워서 잠든 척 하는 거야. 그랬더니 그날 밤도 아니나 달라 여관 주인이 방으로 들어와 지팡이를 짚는 거야. 그때 소년이 벌떡 일어나 외쳤지. 지팡이야, 지팡이야, 흠씬 두들겨 주어라. 지팡이는 여관 주인을 사정없이 때렸어. 아야, 이제 맞아 죽게 생겼네. 다 돌려줄 테니 제발 살려줘. 여관 주인은 울며불며 소년에게 사정했어. 지팡이야, 지팡이야, 이제 그만 멈춰라. 소년이 외치자 지팡이가 멈췄어. 지금 여기 칫솔 치약 있잖아. 여기 거울 있지? 여기 거울. 거실은 이쪽에 있는 거야. 거울에 비치는 거 보여준 거야. 욕심 많은 이 여관 주인 할머니가 아주 혼쭐이 나네. 아이고, 그래야지. 이렇게 불쌍한 소년의 것을 탐내고 그러면 되나요? 안 되죠. 소년은 식탁보와 양을 되찾아 집으로 향했어. 소년은 엄마 곁에 와서 이걸 내려놓으면서 외쳤지. 식탁보야, 펼쳐져라. 한가득 먹을 것을 내놓아라. 양아, 울어라. 한가득 돈을 내놓아라. 맛있는 음식과 빛나는 금돈이 방 안에 가득 찼어. 소년과 어머니의 얼굴 좀 봐. 와, 정말 환하게 웃고 있네. 세상에 이제 먹을 거 걱정 안 해도 되고 돈 걱정 안 해도 되게 생겼잖아. 아빠도 안 계시고 엄마 몸이 아픈 늙고 몸이 아픈 엄마랑 어린 소년이 사는데. 그치. 어? 끝났네. 행복하게 살게 됐구나. 아하, 그림 액자 볼까요? 소년이 옷도 좋은 거 입었네. 할머니도 꽃무늬 예쁜 옷 입고 슬리퍼 안 신고 신발 신었네. 아까는 침대에만 누워 있으니까 슬리퍼 실내에서 신는 것만 입고 이제 신발 신는 거 보니까 여기저기 다니는 것 같아. 걸어 다닐 수 있는 것 같아. 둘 다 옷이? 사진도 아주 세련된 거. 벽지도 어이구 멋있어졌네. 처음에 거하고 비교해볼까? 벽지가 수수하고 사진 틀도 그렇고 표정도 없고 옷도 초라하고 추워서 춥고 배고프고 그런 표정인데 여긴 아주 흐뭇하고 행복한 표정이네. 아유, 소년이 이제 어려움을 이제 다 면했구나. 아, 이 소년은 북풍 때문에 어렵게 됐을 때 북풍한테 찾아가서 자기 사정을 이야기를 했어. 정말 이 소년은 용감한 소년이야. 북풍을 무서워하지도 않고 가서 얘기를 했더니 북풍은 이 소년이 구하는 오트밀 이상의 걸 내줬지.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이 소년은 농부야. 그런데 이 자연의 힘, 막 비 오고 바람 불고 막 이래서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 그래서 농사 조금 졌는데 그마저 다 날아가 버린 거야. 그런데다가 또 막 이렇게 북풍의 은혜를 입어가지고 조금 살게 되면은 이런 막 나쁜 사람들이 다 뺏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소년하고 엄마는 살 길이 없어.
그런데 소년이 이제 살아야 되잖아. 절대로 울거나 낙심하지 않고 소년은 북풍한테 계속 가서 이야기를 해. 그랬더니 북풍은 처음에는 응? 여기 문간에만 들어가게 했잖아. 그런데 나중에는 뭐 문간에. 그런데 나중에는 여기까지 들어갔지. 그 다음에는 여기까지 들어갔지. 그 다음에 세 번째 갈 때는 깜깜한 밤에 안 가. 처음에는 깜깜한 밤에 갔다가 그 다음엔 저녁 때 갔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아주 해가 있을 때 가네. 근데 북풍은 소년하고 이렇게 친해졌는데 굉장히 친절해. 가까이 가보면. 그래서 소년이 어떻게든지 살 수 있게 도와주는 거야. 북풍은 자연이라고 볼 수가 있지. 이 소년은 농부라고 볼 수 있어. 양은 이 소년이 농사만 짓다가 목축도 하게 됐다는 걸 의미해. 그래서 조금 잘 살 수 있는데, 아이, 그냥 살 수 있게 됐는데 이런 나쁜 사람이 뺏어가니까 문제지. 이건 이 소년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근데 북풍이 도와줬어. 하진아, 우리가 이 북풍을 하나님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까? 요거 하진이라고 생각해 봐. 하진이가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하나님께 찾아가는 거야. 몇 번? 세 번. 세 번 완전수야. 계속 계속 찾아가서 하나님 제가 어려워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어려움이 왔는데 음, 음, 음 하고 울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이 소년처럼 찾아가서 이야기를 하니까 북풍이 오트밀 날린 것보다 훨씬 더 많고 좋은 걸 줬잖아. 그래서 이 소년은 보호해줄 아빠도 없었지만 북풍의 도움으로 살아난 것처럼 우리 하진이는 나중에 하나님의 도움으로 잘 살 수 있게 되지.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사는데 아무 어려움이 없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해주시거든요. 할머니가 기도해 줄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북풍을 찾아간 소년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우리 하진이도 어려운 일이 있으면 꼭 이렇게 기도해서 응답을 받으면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아멘.